여러분, 책추남이 드디어 그 유명한 츠타야 서점에 왔습니다. 네, 이 뭐라고 할까요? 한 바퀴 쭉 한번 둘러보고 먼저 또 여러분 어떻게 소개드리면 좋을까 고민하고 돌았는데요. 이 고급스러움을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네, 여기도 보시면 책만 파는 느낌이 아니에요. 보시면 아시겠죠? 공간도 굉장히 넓고, 네, 보시면, 네, 일단 한번 쭉 보세요. 한국의 서점하고는, 네, 같은 듯 하지만 훨씬 세련되고 훨씬 더 패션적인 느낌들이 강합니다. 그리고 심지어는 이렇게, 네, 이런 것까지 팝니다. 와, 이게 서점의 개념이 이렇게 존재할 수 있다니. 야, 여러분 어떻게 이 감각이 좀 느껴지실까요? 네, 이게 서점이라니. 정말 고급 라운지들의 느낌이죠? 자, 이거는 서가들도 이렇게 돼 있고, 또 보면 이렇게 다채로운 제품들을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야, 그냥 보면서 멋지구나 이런 생각만 많이 드는데요. 와. <laughs> 자, 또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자, 이거 뭐 너무 좋은 게 많아서, 네, 고급 느낌 좀 여러분 느껴지시나요? 자, 여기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네, 전체 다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이런 느낌입니다, 여러분. 이런 라운지도 있어요. 보세요. 자, 여기는 쉐어 라운지입니다. 쉐어 라운지 개념도 와, 참 멋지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요. 야, 워낙 또 우리 서점과는 다르게 좀 더 조용한 느낌이에요. 굉장히 느껴지시나요? 조용한 느낌. 그리고 쫙 여기서도 이렇게 테이블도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2층도 이런 식으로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이렇게 들어가 보면요, 열리고요. 깔끔하게 정리된 거 보이시나요? 그리고 책만 팔지 않고요, 관련된 물건들이 같이 진짜 진열이 돼 있고, 이 고급스러운 디자인, 그러면서도 이 고요한 느낌. 야, 멋진 츠타야입니다, 진짜. 자, 이렇게 서가들도 쭉 보이고요. 여러분, 츠타야 한번 와보실만 하겠죠?